실종아동, 실종아동 여덟 명 그리고 씻으려고 했는데 그 씻는 시간 지금 형이 가고 씻고 있습니다. 이런 일이 있기 전에는 옆집에서 나와가지고 방, 방 옆에서 막 두들겨 대는 그런 걸 했습니다. 시간 정해서 뭔가 하면은 그 쉬는 시간에 형이 들어가는 그런 걸 하죠. 이 층에서 바닥 찍어대고 그런 것들이 형이 조정해서 해야 되는 것들 못하게 방해하고 뭔가 하려고 하면 못하게끔 그 만드는 그런 것들 합니다. 계속 이러고 살게 되네요. 에이씨, 어떻게 진짜. 옆집에서 뭔가 공격을 하면은 이제 저도 뭔가 그 공격을 하고 싶은 그 생각이 들게 만들고, 근데 그 제가 못하지 않습니까? 만약 하다, 한다 하더라도 제 옆집에서 이제 또 다른 것들이 힘 있는 것들이 붙여갖고 시비 걸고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분노하는 마음하고 이제 그 겁나 겁, 그 주눅 드는 거에 그렇게 만들어서 계속 주눅 들게 만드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. 그 겁쟁이 만들고 있죠. 그 힘 빼고 겁쟁이 만들고 이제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 자기도 그렇게 하려고. 지금 씻으려고 했는데 형이 들어가고 씻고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뭔가 하려고 하면 다 방해치는 그런 걸 한다는 겁니다, 집에서.